어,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입니다. 금요일이고요. 오늘 아침부터 비가 오고 있어요. 어, 꽤나 많이 왔어요. 지난번에 흙을 갖다 부은 다음 비가 와서, 어, 다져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디가 높은지 낮은지 이걸 알 수 있어서 아주 좋았어요. 아무래도 안채 쪽이 좀 더 낫네. 물이 고였죠. 물길이 이렇게 생겼고, 저기가 높구나. 저기 높고, 음, 다듬어야겠어요. 얼마 전에 집사람이 이 레인 체인을 주문했었거든요. 이걸 한국말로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어. 어, 그래서 엊그저께 도착을 해서 이제 어제 달았죠. 그러고 나서 오늘 비가 오니까, 어, 얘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실히 알게 됐어요. 테무에서 구입했고요. 처음에 테무에 나와 있는 사진을 봤을 때는 요 버켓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차면 밑으로 흘러내리는 줄 알았어요. 가만 생각해 보니까 <laughs> 그렇게 되면 너무 무겁잖아요. 무거워서 저 물받이가 감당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죠? 아니나 다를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렇게 바로 밑으로 흘러버립니다. 맨 밑에는 이렇게, 어, 크리스탈이 하나 걸려 있죠. 처음에 걸었을 때는 요 맨 위에 이렇게 길이가 길거든요. 어, 두 번째, 세 번째 거보다 좀 더 길어요. 그래서 걸었더니 그냥 물이 튕겨져 나가는 거야. 비가 아주 적게 오면 그냥 쫄쫄쫄 흐르는데 수량이 좀 많아지면 튕겨나가더라고. 그래서 여기를 안에 이렇게 꼬아줬어요. 꼬고, 그 다음에 안에도 이렇게 뭐랄까 체인을 옆으로 돌려줬죠. 이렇게 물에 저항이 좀 생기게 해줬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수량이 좀 돼도 밑으로 바로 흘러내립니다. 아주 재밌어요. 아, 귀엽죠? 저쪽에 또 하나 있습니다. 그쪽 볼까요? 여기인데 여기도 재밌죠? 음, 아주 재밌어요. 맨 위에 칸은 여기 아까 쪽과 똑같이 줄을 짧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체인을 좀 꼬았어요. 그 안에서 물에 장애물이 생긴 거죠. 물에 저항이 생기게끔 해줬어요. 아주 재밌습니다. 뭐 비가 아주 엄청나게 왔다, 비가 엄청나게 온다 그러면 뭐 이렇게 튀어나갈 수 있겠죠. 근데 웬만한 우량까지는 타고 내려올 것 같아요. 지금 계속 관찰해 보니까 그렇네요. 아주 재밌어요.
어, 비가 많이 오니까 이렇게 되네요.